세상의 모든 음악 전기안입니다. 인식의 전환은 오랜 세월 아무 변화가 없다가 갑자기 뒤집어지는 식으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인식의 전환에 우산도 있는데요. 우산을 뜻하는 영어 umbrella는 라틴어로 그늘을 뜻하는 umbra에서 나왔고 2600년 전 고대 아시리아의 수도 니네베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그늘이라는 뜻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애초에 우산은 비를 맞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강한 햇볕을 피하기 위한 양산이었던 셈이죠. 또 귀족이라는 신분과 지위를 드러내는 상징이기도 해서 이집트와 그리스에서 양산 아래 그늘을 만드는 것은 귀족과 왕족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었습니다. 또 유럽에서는 여성의 액세서리로 여겨졌는데요. 18세기 중엽이 돼서야 비를 피하는 용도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한 사람이 크게 기여했다는 점이 재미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런던의 거리에 사업가 조나스 한웨이가 우산을 쓰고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남성들은 열광했죠. 비가 내리면 맞고 다니든가 실내로 피해야 하는데 우산을 쓰면 거리를 활보할 수 있으니까요. 2400년 만에 이루어진 이 인식의 전환에 대한 반응은 열광적이어서 곧 영국 신사들의 필수품이 됐는데요. 알고 보니 조나스 한웨이는 남성이 우산을 들어도 좋다는 인식을 퍼뜨리기 위해 1750년부터 무려 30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날에도 늘 우산을 지니고 다녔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 같은 인식의 전환 뒤에는 이처럼 남 모르는 공들임이 있기 마련이죠.
2600년 전 햇빛을 피하기 위한 양산으로 시작해서 여성의 액세서리로, 그리고 18세기 중엽부터 비를 피하는 용도로 사용된 우산. 이젠 모든 이들의 필수품이 됐죠. 오늘 저녁이 묻다에 이어서 전해드린 곡, 1964년 프랑스 영화죠. 샤크 드미 감독의 쉘부르의 우산의 테마곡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영화음악가 미셸 르그랑이 작곡한 테마곡 Les Parapluies de Cherbourg, 쉘부르의 우산. 이 곡의 영어 제목은 I Will Wait For You죠. I Will Wait For You라는 제목으로 이짝 펄만의 바이올린 그리고 존 윌리엄스가 지휘한 피츠버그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전해드렸습니다. 비가 잠시 그친 저녁입니다 하시면서 사진도 찍어 보내주셨네요. 8436번 쓰시는 분 문자 고맙습니다. 좀 전에 들으신 쉘부르의 우산의 테마는 김성일 씨께서 청하신 곡이었습니다. 오늘은 비가 내리지 않았죠. 또 하얀 구름이 가끔 떠있는 파란 하늘도 보여줬고 공기도 참 맑아서 좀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리스의 가수 아나스타시아가 노래하는 사랑 그 양날의 칼이여 들어보시죠.
Αγάπη που γυρνάς δίκοπο μαχαίρι, κάποτε μου δίνες μόνο τη χαρά, μα τώρα πνίγεις τη